셰프들의 전성시대라는 말이 나온 지도 꽤 오래되었죠. 각 방송국에서는 연일 셰프들이 출연해서 맛있는 음식을 만들고 눈과 귀 그리고 우리의 혀를 충족시켜주면서 각자의 사업도 나날이 번창하고 있어요. 오늘 드릴 이야기는 아마 꽤나 충격적일 수 있을 거라 생각이 돼요. 왜냐하면 모든 장사를 하시는 분들에게 적용될 수 있는 부분이기 때문이에요. 이 얻는 게 있는 사람들은 똑똑하신 분들일 거고, 그렇지 못한 사람들은 제가 설명을 잘 못했다는 것이기에 반성을 하도록 할게요. 불과 5년 전, 그때까지만 해도 셰프들이 식당을 차리면 이 레스토랑을 오픈하면 망한다고 하던 시기가 있었어요. 물론 지금도 이 사실은 변하지 않았어요. 다만 우리 눈에 보이는 이 스타 셰프들의 식당, 레스토랑은 승승장구하고 있기 때문에 잘 알지 못하는 부분이 있는 거죠. 이 셰프들이 특급 호텔을 박차고 나와서 식당을 차리지만 폐업하는 이유는 아주 단순해요. 전술가이기 때문에 그래요. 전술가. 전술가인데 왜 망하느냐? 네, 전략을 이해하지 못하고 전술만 잘 실행하는 전술가이기 때문에 그렇다는 거예요. 전술의 의미는 아마 다들 아실 거예요. 어떠한 목적을 성취하기 위해서 계획된 행동이나 수단 이런 걸 말하는 거죠. 전략이 무엇을 할 것인가의 영역이라면 전술은 어떻게 할 것인가의 영역이라는 거예요. 전쟁에서 이기기 위한 건 전략, 전투에서 이기기 위한 건 전술인 셈이죠. 이 삼국지에서 제갈공명은 전술가일까요? 아니면 전략가일까요? 큰 범위로 놓고 보자면 전략가에 가까워요. 물론 전술가적인 기질도 있겠죠. 워낙 다방면에서 뛰어났으니까요. 창업은 이 전술과 전략이 동시에 필요한 항목이에요. 장비를 예로 들어볼게요. 장비. 그는 용감하고 싸움을 잘하는 무식한 장수로 보통 우리가 기억해요. 장비는 전술가일까요? 전략가일까요? 둘 다 해당이 되지 않을까요? 아니에요. 이 장비는 전술가의 기질이 조금 더 강해요. 무력으로 승부를 보는 타입으로 전략보다는 그나마 전술에 능통하다는 거죠. 전투에는 능하지만 전쟁에는 능하지 못할 수 있다는 거예요. 장사는 전략과 전술 이 두 가지를 모두 필요로 하지만 많은 사람들이 한쪽으로만 치우쳐서 생각해요. 너무나 큰 범위라서 잘 이해가 가지 않을 수 있는데 프랜차이즈를 좀 예로 설명하면 쉬울 것 같아요. 프랜차이즈는 전술가에 가까울까요? 아니면 전략가에 가까울까요? 네, 프랜차이즈는 전략가예요. 전략가. 전술가는 점주가 가져야 하는 항목이 되는 거죠. 창업에서 중요한 걸 꼽으라면 상권, 아이템, 마케팅 이외에도 무수히 많죠. 이것들이 다 전략과 전술로 나뉘어진다는 거예요. 상권은 전략이 되겠죠. 어느 상권에 이 아이템이 잘 될지, 혹은 앞으로 이 상권이 어떻게 변화할지, 경쟁점이 들어올 가능성은 얼마나 될지, 아이템 역시 전략에 해당하고요. 이 잘 파는 방법론 중에 음식을 맛있게 만드는 건 전술에 해당하겠죠. 특급 호텔 출신 셰프들이 아주 잘하는 거예요. 전술. 대형마트의 시식 코너에서 전담 직원을 두고 행사를 하는 이유가 뭘까요? 이 대형마트라는 전략가에 의한 판매 촉진을 위해서죠. 전략을 짜는 사람은 따로 있고 전술을 펼치는 사람 역시 따로 있어요. 눈치채셨겠지만 전술가는 실제 시식 코너를 운영하는 마트 직원이 되는 거고요. 직원은 어떻게 하면 사람들이 이 음식을 먹어보게 할까를 고민하고 더 많이 사게끔 유도하죠. 여기서 전술을 잘못 구사하는 직원은 시식을 하는 손님들이 미안함을 가지게 하는 거예요. 담당 전략가의 의도는 그게 아니었음에도 불구하고 말이에요. 이 시식 코너는 말 그대로 그냥 시식을 해볼 수 있는 장치로만 한정을 지었지만 전술가는 이걸로 인해서 내가 판매하고자 하는 음식을 더 많이 팔려는 경향을 보이면서 실패로 전락하고 말아요. 물론 전략가의 의도도 당연히 판매 촉진이 기본 바탕이 되지만 전략가의 머릿속에는 또 다른 사고방식이 하나 더 존재해요. 판매 촉진 이전에 시식을 하게 되면 자연스럽게 매출이 올라간다라는 거죠. 일부러 굳이 사람들에게 시식을 해보라고 부담스럽게, 그리고 시식을 하고 구매하지 않았을 시 미안함을 가지게 해서는 안 되는 게 이 전략가의 기본 취지이고 대형 마트에서의 철칙이에요. 그런 의미에서 보면 전략가의 지략을 전술가가 잘 이해하고 따라줬을 때 시너지가 발생한다는 걸 알 수 있어요. 손님들이 시식을 하고 그 음식을 사지 않았을 때 미안함을 가지게 하는 뉘앙스를 풍긴다면 반짝 매출이 상승할 수는 있어도 이 장기적으로 봤을 때는 전혀 그렇지 못하는 걸 전략가는 이미 알거든요. 이건 단기 전략이 아닌 장기 전략이기 때문에 그래요. 실제 대형 마트에서 이런 오더를 내리는 책임자들은, 그러니까 이 전략가들은 시식 코너 직원에게 절대 손님들이 10번, 20번을 먹어도 터치하지 말고 계속 만들어주라고 지시를 해요. 실제로. 이유는 전략가는 큰 그림을 보고 전략을 짜기 때문이죠. 어느 한 통계 자료를 보면 시식을 한 손님 100명 중에 60명은 그 제품을 샀다고 답했어요. 이왕 만두를 사러 온 거 시식을 해보면 그 제품을 사게 되어 있다는 거예요. 이 만두를 살 생각이 없는 사람도 일부는 시식을 하고 덤으로 더 주는 추가 마케팅에 혹해서 만두를 집어드는 경우도 생기고요. 그럼 나머지 구매를 하지 않은, 그렇지만 시식을 한 40명은 어떻게 봐야 할 수 있겠죠? 이건 당연히 어쩔 수 없는 부분이에요. 시식을 했다고 해서 모두가 그 만두를 사진 않는다는 걸 전략가는 이미 알고 진행을 한 거니까요. 다만 확률에 기반해서 전략을 짜서 계속 승리하는 판매 방식을 구축을 한 거죠. 시간이 지날수록 시식을 한 사람들에 의해서 매출이 오를 거니까요. 전술가의 인건비, 그리고 재료비, 여러 가지 비용을 빼더라도 이 매출이 오르는 게 훨씬 더 이익이 크기 때문에 계속해서 장기적인 전략으로 진행을 하는 거죠. 특급 호텔 셰프들이 잘하는 건 일단 음식을 아주 맛있게 이 눈과 귀 그리고 혀로 즐길 수 있게 해줘요. 호텔 측에서는 전략을 통해서 가격을 책정하고 손님을 끌어들이면서 프로모션 역시 진행을 해요. 외부 마케팅으로는 손님들을 끌어모으고요. 이걸 본인의 실력으로 판단한 셰프들은 전략이 부족해서 상권, 아이템, 마케팅 이런 면에서 부족함을 드러내면서 폐업하는 경우가 많았던 거고요. 반대로 전략을 아주 잘 짜는 셰프들의 경우는 곧잘 성공하기도 해요. 이미 완벽한 전술가이기 때문에 전략에 대한 이해도를 높이고 전략가를 초빙하는 경우가 그렇죠. 그래서 웬만한 셰프들은 혼자서 식당 창업을 하지 않아요. 전략 전문가들에게 도움을 받고 부족한 부분을 채워서 진행을 하는 거죠. 안타까운 건 일반 개인 창업자예요. 개인 창업자, 독립 창업자. 전술, 전략 모든 게 부족하니까요. 이 직장 생활을 하다가 덜컥 식당을 차린다고 퇴사를 하고 정년 퇴임을 앞두고 전략가 격인 프랜차이즈의 문을 두드리죠.
똑똑똑. 프랜차이즈는 뛰어난 전략가임은 분명하지만 전술가는 아니에요. 전술가를 자처하는 프랜차이즈 본사도 있지만 실제 전술가여야 하는 건 예비점주가 되어야 한다는 거예요. 아무리 좋은 전략도 전술 없이는 승리할 수 없는 노릇이고, 그 전술은 식당을 실제 운영하는 사람이 가져야 할 덕목이라는 거죠. 식당만 그런 게 아니에요. 헬스장도 비슷해요. 유명한 보디빌더가 갖가지 대회에서 우승을 하고 헬스장을 차려요. 그런데 헬스를 어떻게 하면 빨리 근육이 크는지, 어떤 약을 먹어야 이 사람에게 효과적인지는 잘 알 수 있어도 전략가적인 기질은 부족하기 마련이에요. 왜 우리 헬스장 PT를 선택하지 않을까를 계속해서 고민하게 된다는 거죠. 반대로 전략가가 망하는 경우도 많아요. 쉬운 예로 프랜차이즈에서 슈퍼바이저를 하는 분들을 보면 굉장한 전략가예요. 트렌드를 파악하고 어떤 상권이 장사가 잘 되는지, 그리고 어떤 브랜드가 뜨고 있는지 정보가 아주 빠삭하죠. 그런데 슈퍼바이저가 창업을 하고 뚜껑을 열어보면 아뿔싸 장사가 안 돼요. 전략은 계획적이고 뚜렷한데 세밀한 전술이 부족했던 탓이에요. 제 유튜브 채널에도 이런 댓글들이 많이 달려요. 그래서 네가 장사하면 다 성공하냐? 아니죠. 제가 장사한다고 다 성공하겠어요? 어디? 빚이나 안 지면 다행이겠죠. 그래서 세상에는 완벽한 사람은 드물다는 이야기가 이 장사에서도 통용이 되는 거예요. 늘 말씀드리는 부분이지만 맛있는 음식을 만들 줄 알지만 이걸 어떻게 팔아야 하는지 모르시는 분들이 참 많아요. 아주 좋은 서비스를 만들어냈지만 잘 팔지를 못해서 사장이 돼버려요. 그런 분들은 전략가를 꼭 만나보셔야 돼요. 돈 몇 푼 아끼다가 이 사업 자체가 아예 망가져 버릴 수 있기 때문에 하루라도 빨리 조언을 구하고 전술과 전략을 잘 융합시켜야 된다는 거예요. 여러분은 전술가인가요? 아니면 전략가인가요? 아니면 둘 다의 능력을 가지고 계신가요? 늘 공부하고 통찰하는 능력을 기르시는 건 참 좋은 자기개발을 하고 있는 게 맞아요. 유튜브 영상 역시도 이 자기개발을 하는 하나의 수단이 될 수 있고요. 다만 내가 전략가인지 전술가인지를 먼저 파악을 해본다면, 어느 게 조금 더 부족한지 안다면 앞으로 그 균형만 잘 맞춰 나가기만 해도 굉장한 사람이 되어 있을 거예요. 반대로 굳이 전략과 전술 두 가지를 모두 가지지 않아도 돼요. 부족한 걸 채워줄 수 있는 사람을 곁에 두거나 조언을 구하면 되는 노릇이니까요. 유비 옆에는 제갈공명이 있었듯, 무식하지만 힘이 센 남편 옆에는 똑똑한 와이프가 있듯 혼자서 모든 걸 감당하지 않아도 된다는 뜻이에요. 오늘도 긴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리고요. 전략과 전술 저도 좀 더 발전해야겠다는 걸 느낍니다. 들어갈게요. 많이 파세요. 힘내시고요. 감사합니다.